시간과 여유가 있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여행이죠. 싱글들이 여행지에서 좋은 분을 만난다면 최고의 여행이 될 텐데 생각만 해도 설레는 이런 상상이 투어닷컴에서는 실현 가능합니다. 투어닷컴은 여행 일정이 비슷한 남녀가 함께 여행을 즐길 수 있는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치원 교사인 84년생 여성이 부산 여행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활기찬 생활을 오래 하고 싶어서 운동과 여행 등으로 체력과 에너지를 충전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틈틈이 여행을 즐기신다고 합니다. 유치원이 봄방학을 하는 시기에 부산 여행을 떠나신다고 하는데요. 부산은 낭만과 감성 충만한 여행을 하실 수 있는 곳이죠. 해파랑길 1코스인 이기대 해안 산책로는 바다를 온몸으로 만끽하며 산책을 즐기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곳곳에 설치된 너럭바위 쉼터에서 시원한 갯바람을 맞으며 힐링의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부산에 갔다 하면 꼭 들러야 하는 곳, 바로 자갈치 시장이죠. 바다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도심과도 가까워 접근성이 좋은 곳인데요. 생동감 넘치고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이곳에서는 눈과 입이 즐거워집니다. 밝고 활달한 84년생 여성과 부산 여행을 즐기고 싶은 남성분들은 투어닷컴에 신청하세요. 만남 날짜는 2월 20일이고요. 프로필 등록과 1년 회비 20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 여행지와 여행기간을 체크하면 신청하신 여성분들 중에 이 남성과 잘 어울리는 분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만남 비용 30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직접 연락하셔서 약속 정하시고 함께 여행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시기 때문에 신원이 확실한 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세요.